여러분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너무나도 중요하지만 전달하는 <laughs> 따라서 그 말이 상대에게 다가갈 수도 중간에 깨질 수도 있습니다. 여러분, 제 손에 날달걀이 있다라고 가정해 보십시오. 제가 이걸 그냥 방바닥에 떨어뜨렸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? 그냥 깨지겠죠. 근데 제가 방바닥 위에 쿠션 하나만 올려놓아도 날달걀이 무사히 안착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리더의 화법, 리더의 메시지 딱 이 날달걀과 같습니다. 여러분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너무나도 중요하지만 전달하는 화법에 따라서 그 말이 상대에게 다가갈 수도 중간에 깨질 수도 있습니다. 저자님, 현장에서 이런 사례들 있습니까?
네, 작년 겨울이 떠오릅니다. 실제 강남에 위치한 한 30명 조직의 제조업 현장에서 이 팀 코칭을 하는데 갑자기 한 대리님이 다음 주에 퇴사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여쭤보니까 저 한 부장님이 말을 너무 기분 나쁘게 한다는 겁니다. 신입사원 때부터 지금까지 쭉. 그래서 일이 어려운 건 참을만한데 그 말, 저 기분 나쁘게 하는 말이 너무 직장생활하기 어렵다는 말이었습니다. 그 순간에 아직도 잊혀지지 않아서 그때부터 고민했습니다. 어떻게 하면 우리의 직장생활의 구성원들이 즐겁게 일할 수 있을까? 그래서 쓴 게 바로 리더의 언어 역량을 훈련시킬 수 있는 이 메시지의 품격입니다.
맞습니다. 이 메시지의 품격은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전달하는 그 메시지들의 본질을 우리가 지키면서 품격을 더할 수 있을까? 많은 사례들을 넣어놓은 책입니다. 1강에는 어떤 이야기가 나옵니까?
네, 1강에는 경영자 그리고 팀장, 즉 리더들이 실제 현장에서 쓸 수 있는 긍정화법들 위주로 담아두었고 리더 역량의 중요성과 사례를 위주로 담아두었습니다.
맞습니다. 그리고 2강에서는 직원 여정이라는 표현들을 씁니다. 한 직원이 회사에 입사하는 과정, 입사 첫날, 1개월, 3개월, 승진, 그리고 리더로서의 성장해가는 과정, 마지막으로는 안녕 인사하는 그 퇴사의 시기까지 이 직원 여정의 순간에 너무나도 중요한 포인트들이 많습니다. 이때 어떻게 하면 리더분들이 우리 구성원들의 성장과 성과를 이끌 수 있는 품격 있는 메시지를 할 수 있을까 고민했고 샘플들을 넣어두었습니다. 그리고 3강에서는 직장생활 하다 보면 정말 피드백하기도 애매모호한 상황들 많습니다. 자꾸 지각할 때, 실수가 잦을 때, 뭐 연봉 재계약할 때, 야, 이거 어떻게 말해야 되지? 하는 그 모든 순간들에 대한 솔루션을 담아두었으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
네, 뿐만 아니라 3강에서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마주하는 그 중요한 순간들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부부간의 메시지, 연인 간의 메시지, 혹은 자녀에게 주는 메시지, 또 기업의 메시지와 정부의 메시지도 품격 있는 메시지들이 있습니다. 이러한 사례들과 화법들을 준비했으니까요. 이런 직장생활뿐만 아니라 일상의 품격 있는 메시지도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.
마지막 5강에서는 화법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스토리텔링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스토리의 구성 요소, 또 스토리의 힘, 또 스토리를 직접 작성해 볼 수 있는 양식과 샘플까지 준비했으니까요. 이 메시지의 품격을 통해 긍정화법과 또 스토리 구성 역량 함께 높여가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이 책을 읽으시는 독자분들의 삶과 모든 직장 생활에 품격 한 스푼이 더해지기를 응원하겠습니다.
성장하는 리더들의 화법 필독서.
메시지의 품격.